한 번도 안 봤는데 본 것 같은 영화.
분명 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 영화.
뭔가 말하고 싶은데 떠오르는 게 없는 영화.
저희가 서치해드리겠습니다.
서치해드리겠습니다. 세상 귀찮은 핑거 프린스.
핑거 프린세스를 위해
영화의 줄거리는 물론
감독 재미있는 에피소드까지.
대신 검색하고 편하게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후추입니다.
오늘 우리가 서치할 영화는 독재자입니다.
위대한 독재자.
위대한 독재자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아, 위대한 독재자는 어, 찰리 채플린 감독의 제작으로 주연도 맡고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천구백사십 년에 개봉을 했네요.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즘에 대한 그런 풍자와 조롱이 담겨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진짜로 감독, 제작, 각본, 출연 전부 다 채플린이 했네요.
<laughs> 네. 우리 일 인 요즘에 크리에이터 있잖아요.
어, 진짜로? 일 인 크리에이터네 혼자서? 네, 음악까지 참여를 했어요, 게다가.
아, 그래요? 어, 원래 그 찰리 채플린이 사실은 천재 감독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나 봐요.
아, 그리고 역사적 배경을 보면은 독일에 의한 비극을 예언하는 걸 칭송받고 있는데, 나치 독일은 아돌프 히틀러 치하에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의 독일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네. 아돌프 히틀러가 어, 침공을 하기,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기 전에 이 영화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쵸.
아, 정말 예언서네요.
그 전에 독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침공하기 어, 전에 영화가 나와서 정말 대단한 예언이 되는 영화다라고 칭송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음.
오, <laughs>
수염이 없는 얼굴이에요.
잘생겼어요.
어, 네, 굉장히 미남입니다.
네네. 네, 이게 눈에 깊이도 있고. 사실 찰리 채플린이 수염을 달아서 조금 코믹하게 보이는데 되게 잘생긴 미남이에요.
네. 어, 그런데 굉장히 미청년이고요.
네.
약간 순진하게 생긴 그런 면.
순진해 보이나요?
전 순진해 보여요, 눈 보니까.
네, 아이, 너, 저 너무 똘망져 보이는데?
<laughs>
아, 이게 찰리 채플린이 사실 무성 영화를 거의 만들었잖아요.
네.
무성 영화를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그의 그 슬랩스틱, 예, 예, 그런 영화를 많이 했는데, 이제 그가, 아, 지금 여기 보면은 리틀 플램프, 리틀 트램프, 음, 그게 뭐냐면 이게 찰리 채플린으로 대변되는 이 주요 캐릭터를 그렇게 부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보면은 우리한테 익숙한 캐릭터죠.
코스염, 모자, 지팡이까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딱 붙는 양복.
음.
그리고 이 표정과 이런 메이크업이 그 찰리 채플린을 대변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음.
아직까지도 모두가 알고 있는 이런 아이콘인 것 같고요.
맞아요. 어, 저렇게 잘생긴 얼굴과 대조되는.
음.
근데 어쨌거나 저 이미지로 인해서 우리는 저 사진을 한 번만 딱 보면 아, 찰리 채플린이다. 확실히 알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아직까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가 만든 이런 수많은 기법들을 그 영화 예술 감독이나 뭐 이런 영화 영화사에 예, 기, 계속 영향을 미친 그런 어, 캐릭터죠.
엄청난 네.
네.
그래서 그의 영화들이 대부분 위대한 영화수에 항상 오르며 이 사람도 남자별 순위는 십 위 안에 들었다고 하네요.
네. 사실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은 배우들이 나왔을 텐데 그 십이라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네. 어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십이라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 떠오르지 않아요.
어 저도요.
<laughs> 찰리 채플린밖에. 우리 마음속에는 일 위일 수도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작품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더 키드라는 작품도 되게 유명하고요. 사실 제일 유명한 거 모던 타임스. 음, 네, 모던 타임스는 뭐 안 본 사람이 거의 없죠.
음 맞아요. 되게 유명하죠. 음.
보면은.
당시에 산업혁명은 날카롭게 비판하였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그 공장 노동자들의 힘듦과 그 자본주의에서 막 그런 인간성이 무시되고 막 쥐어짜고 막 이런 것들을 고발한 그런 영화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근데 재미도 있어요.
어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무성 영화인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뭐 어, 긁으셨는데 자본주의 이데올로기가 된 사회에 보내는 그런 메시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런 영화예요. 어, 네네네.
이 장면 너무 유명하죠.
톱니바퀴. 그, 그, 이, 뭐라 그럴까. 그런 인간, 사람이 공장 노동자들이 이 톱니바퀴에 불과하다는 그런 거잖아요. 서로 맞물려서 니들은 돌아가야 돼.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음.
찰리 채플린이 진짜 재주가 많아요. 그 영화에 보면은 항상 그 아름다운 여인들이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네네. 이게 찰리 채플린이 여기서 뭐 어, 슬, 슬랩스틱도 하지만 뭐 춤도 추고 아까는 뭐 스케이트도 타고 그리고 독재자에서 보면은 그 이발사 역할을 하잖아요.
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면도하는 거 이런 거 진짜 아무도 어 아무도 못하는 거거든요.
너무 재밌죠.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다양한 막 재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그만큼 진짜 천재적이기도 하지만 노력을 그만큼 한다는 얘기겠죠. 음. 아, 제가 그 아까 뭐 여주인공 얘기해서 이게 음, 뭐 고다드를 지금 클릭하셨나요?
네. 네, 네, 네.
네네네. 고다드 누구죠?
폴렛 고더드라고 아까 모던 타임즈랑 위대한 독재자 두 군데 다 여주인공 맡은 배우입니다.
네네네. 그 찰리 채플린하고도 사실 관계가 좀 있잖아요. 네.
아, 관계가 좀 있죠.
네. 그 모던 타임즈를 통해서 사실은 찰리 채플린과 결혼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는 음, 위대한 독재자에서는 한나라는 역할을 했잖아요.
음, 네, 네.
사실. 근데 이제 어 되게 뭐라 그럴까? 그 찰리 채플린을 통해서 유명해진 여배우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역시 아름답네요.
아, 네.
네.
약간 지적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실제로 영화에서의 모습은 음, 그냥 뭐 순수한 어, 있던 어, 여자 이미지인데 실제로는 되게 똑똑했다고 그래요.
맞아요. 순수한 표현 많이 나와요. 네. 어, 이거 굉장히 좀 활기차고 활동적으로 보이는 얼굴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그 이 고다드가 찰리 채플린의 세 번째 부인이잖아요.
어, 네네네.
네, 근데 항상 천재들이나 예술가들은 그렇지만 또 금방 만났다가 또 막 금방 헤어져요.
금방 헤어져요.
네네네. 근데 이제 헤어진 이후에도 사실은 그 이 고다드가 되게 열심히 해서 자기 스스로 또 유명한 배우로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음. 아, 되게 배우로서 잘 된 일이네요.
네네네.
저희가 위대한 독재자 좀 더 찾아보게 되었는데 한번 좀 찾아볼까요?
네. 사실은 그 나치즘을 조금 풍자하는 그런 거여서 이제 독일에서는 상영이 금지가 됐다고 하네요.
음, 그건
그리고 위대한 독재자와 또 가장 연관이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아돌프 히틀러.
히틀러, 그쵸. 사실 히틀러하고 찰리 채플린은 동갑이에요. 그리고 생일도 뭐 사월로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정말 신기한 것 같은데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찰리 채플린과 어, 뭐죠? 아돌프 히틀러 중에 누가 더 유명했을까요?
그래도 히틀러가 아니었나요?
이제 이제 그거는 이제 역사적으로 후세에 와서 그런 거고 그 당시에는 찰리, 찰리 채플린이 훨씬 더 유명했대요.
아,
그래서 아돌프 히틀러가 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따라했다라고 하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음, 아, 썰인가요?
네.
<laughs>
<laughs> 우리가 확인할 길은 없고요. 사실 그렇잖아요.
네.
아돌프 히틀러와 뭐 찰리 채플린의 코스튬이 똑같잖아요. 그리고 예, 등치도 비슷하고.
아, 키도 작고요. 맞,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다른 인생을 살 수가 있었을까요?
그게 독재자에서 나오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 시골의 어, 이발사와 독재자.
거기도 각 이발사와, 음,
사실은 같은 사람일 수 있는데 자기가 어떤 방향을 지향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독재자가 될 수도 있고 그냥 시골에서 평범하게 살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참, 인생이 뭔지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 네.
아, 그래요?
<laughs>
우리는 그래도 뭐, 아, 힘 있는 독재자보다는 평범한, 어, 평민이 낫죠?
아, 그럼요. 네.
<laughs> 네. 아, 이거 인생은 아름다워 찍으셨네요. 아, 저 진짜 이 영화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음. 이 베니니 감독도 그 이- 위대한독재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또 아름다운 영화를 찍었다고 합니다. 거의 오마주라고 하네요.
음, 그렇구나. 그 인생은 아름다워의 그 장면 기억나세요?
네. 너무 명작 많긴 한데 혹시 그 아이 앞에서 일부러 그 재미있는 개그인 척하고 도망가는 장면인가요?
도망가는 건 아니고요. 잡혀가는 거고요.
아, 잡혀가는 너무 슬픈 장면인데 저도 모르게 장난스러운 건 줄 알고 아, 혹시 이 장면인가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맞아요. 재밌는 건 아니고, 보기에는 재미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붙잡혀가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아이한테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 지금 게임하는 거야 라고 이제 보여주고 있죠.
음, 음, 네.
사실 여기 이 가족 사진 보면은 너무 행복해 보이잖아요.
어, 이렇게 서로 키스하고 있고 아이가 보고 있고 굉장히 행복한 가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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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아이한테 실망을 주지 않기 위해서 아빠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음,
진짜 저 이거 보면서 눈물도 많이 흘리고 영화가 정말 진짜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많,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아까 거기 보면은 아빠가 그랬잖아요.
네.
어, 뭐 거짓말도 옳다, 옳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 뭐 그런 문구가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이 영화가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 음, 음.
네. 저희가 너무 너무 새길로 왔나요?
<laughs> 네,
사실 이게 이제 그러니까 독일의 나치즘에 관한 영화이기도 하고 마지막 장면에 그런 좀 개그스러운 이런 게 히틀러의 모습과 닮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 장면이 제일 유명한 걸로 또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슬프기도 하고 음.
I'm sorry, but I don't want to be an emperor.
네.
That's not my business. I don't want to rule or conquer anyone.
위대한 독재자에서 위, 유명한 연설이죠.
I should like to help everyone if possible.
네.
Jew, Gentile, black man, white. We all want to help one another. Human beings are like that. We want to live by each other's happiness, not by each other's misery. We don't want to hate and despise one another. In this world, there's room for everyone, and the good earth is rich and can provide for everyone. The way of life can be free and beautiful. But we have lost the way.
이 연설은 정말
Greed has poisoned men's souls, has barricaded the world with hate, has goose-stepped us into misery and bloodshed.
우리한테도 그렇고 이거를 그때 듣는 사람들한테도 뭔가 가슴 깊은 울림이 있었을 것 같아요.
We have developed speed, but we have shut ourselves in.
음,
Machinery that gives abundance has left us in want.
이런 모습을 보는 아까의 그 리틀 트램프 캐릭터는 막 사라지고 진정한 연기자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Our knowledge has made us cynical, our cleverness hard and unkind. We think too
정말
음,
much and feel too little.
명연기입니다.
More than machinery, we need humanity.
그래요.
More than cleverness, we need
<laughs> 굉장히 울림이 있는 그런
네.
kindness and gentleness.
연기였죠.
네.
Without these qualities, life will be violent and all will be lost.
저희는 위대한 연설을 들으면서 오늘 영화 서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aeroplane and the radio have brought us closer together.
하겠습니다.
The very nature of these inventions cries out for goodness in men, cries out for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universal brotherhood, for the